8월 19일 금요일 큐티인 간식타임. 동역의 제안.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의 말씀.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재판을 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판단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본문 요약입니다. 이튿날 많은 백성의 재판을 혼자 감당하고 있는 모세를 본 이드로가 그에게 조언합니다. 이드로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을 세워 모세의 일을 대신하게 하라고 제안하자 모세는 이를 받아들이고 사람들을 세워 동역하기로 결정합니다. 중보기도입니다. 다음 세대가 주위 사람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듣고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자라게 하옵소서. 본문 해설입니다. 모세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백성의 문제를 듣고 그에 대한 해답을 주었습니다. 이 일은 80세 노인인 모세에게 무척이나 과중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그가 하는 일이 효율적이지 못함을 발견하고 그에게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 묻습니다. 이드로가 이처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사위인 모세와 자기가 섬기게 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있는 자만이 제대로 문제점을 발견하고 진심 어린 조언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문제점을 발견했을 때 정죄와 판단이 아닌 사랑과 관심으로 조언하고 있습니까? 이드로는 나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모세에게 동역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조언하기에 앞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인간의 계획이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드로는 모세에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세워 그들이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고 충고합니다. 그가 이런 행정제도를 제안한 목적은 백성의 안위와 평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기에 하나님의 백성까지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주변의 충고를 듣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드로의 진심을 알게 된 모세는 200만여 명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하나님의 대언자임에도 그의 충고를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어찌 보면 세상적인 지혜와 지식으로 보이는 장인의 제안이지만 모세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지 않는다면 그분의 일을 수행하는 데 얼마든지 유익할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이처럼 참된 지도자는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의 선한 충고를 열등감 없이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맡기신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오늘 가정이나 직장 공동체에서 자존심과 열등감을 내려놓고 겸손한 자세로 들어야 할 말은 무엇입니까? 사랑과 관심으로 조언하지 않고 정죄와 판단으로 다른 사람의 문제점을 지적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자존심과 열등감에서 벗어나 충고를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독불 장군처럼 모든 일을 나 혼자 하지 않고 지체들과 동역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묵상 간증입니다. 나 혼자 산다. 이세영. 모태신앙인으로 태어나 어릴 때부터 교회 울타리 안에 있었지만 나를 이끄시는 말씀은 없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다소 딱딱한 집안 환경과 나이 차이가 나는 형에게 억눌려 자존감이 낮고 기죽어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축 처진 저의 어깨를 보고 나이 많은 형들이 놀리기도 하고 동급생들도 덩달아 저를 우습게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살아보고자 생각한 것이 남들보다 공부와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늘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깔려 있어 다른 사람을 믿지 못하고 항상 혼자서 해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자리 잡았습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는 팀 프로젝트 과제를 하는 와중에도 다른 학생들의 의견을 듣기보다 내 생각을 강요하고 따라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무시하며 판단했습니다. 그러다 좋은 학점을 받으면 더욱더 내 생각이 맞았다는 자기 합리화에 나 혼자 산다의 끝판왕이 되어갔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우두머리를 세워 재판하게 하라고 진심 어린 충고를 하자 모세는 그걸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저는 남의 충고를 받아들일 생각이 없었고 제게 진심 어린 충고를 해주는 사람도 주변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택자는 실수해도 하나님이 실패자가 되지 않게 하신다는 설교 말씀을 듣고 위로를 받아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잠시 내려놓고 교회 공동체에 기댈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받지 못한 위로와 때에 따라 먹여주시는 말씀으로 제 이기적인 모습과 인생이 해석되니 사람들을 대할 때 답답한 마음이 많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다니는 회사에서는 혼자 하는 일이 거의 없고 팀을 이뤄 진행해야 하는 프로젝트가 많습니다. 여전히 내 생각대로 일이 처리되기를 바라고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 답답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모세의 장인과 같은 진심 어린 충고를 공동체에서 듣게 되니 사건을 객관적으로 보고 일의 성공만이 아닌 상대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교만하여 남을 판단하는 죄인이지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는 공동체를 허락하시고 그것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내 생각대로 일을 밀어붙이기 전에 교회 공동체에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회사 동료들의 구원을 위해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겠습니다.